민준은 연세대학교 병원의 소독 냄새가 가득한 복도를 걸어가며 하얀 의사 가운을 조심스럽게 매만졌다. 서른다섯 세의 나이에 그는 외과 수술의 정확성으로 유명했지만 개인적인 삶은 고요하고 텅 빈 공간이었다. 같은 서울의 번화한 거리에서 수아는 시골 진료소에서 열심히 일하며 어린 아이들을 돕는데 자신의 상처를 덮으려 노력했다. 어렸을 때부터 그들은 한 여성의 목소리로 부드럽게 불리던 멜로디를 희미하게 기억하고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예상치 못한 전화 한 통이 모든 것을 바꿨다. 지은이라는 신비로운 여성이 그들을 만나고 싶어 했다. 약속 장소인 카페에서 그녀는 긴장된 표정으로 오래된 일기를 손에 꼭 쥐고 있었다. 그녀가 두 사람의 이름을 언급했을 때 민준과 수아는 순간 얼어붙었다. 그녀는 그들의 생모에 대해 알고 있었다. 주변 공기가 무겁게 가라앉았다. 지은은 작은 목소리로 말했다. 당신들은 진실을 알아야 해요. 그러나 그녀는 더 말하기 직전에 망설였고 두 사람에게 답답한 의문만 남겼다. 민준은 그날 밤 잠을 이루지 못했다. 지은의 말이 끊임없이 머릿속을 맴돌았다. 진실을 알아야 해요. 그러나 그 진실은 무엇일까? 생모에 대한 기억이 없는 그는 혼란스러웠다. 한편 수아는 자신의 감정을 정리하려 애썼지만 실패했다. 그녀는 민준에게 전화를 걸어 이렇게 말했다. 오라버니, 우리는 선택해야 해요. 이 진실을 알게 되면 다시는 예전으로 돌아갈 수 없을 거예요. 둘은 다음 날 지은과 재회하기로 결심했다. 하지만 이번 만남은 더 큰 딜레마를 불러왔다. 지은은 그들에게 오래된 사진과 편지를 건네주며 말했다. 당신들의 어머니는 살아계세요. 하지만 당신들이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복잡한 이유로 당신들을 떠나야 했어요. 민준과 수아는 서로를 바라보았다. 그들은 이제 자신의 정체성과 가족의 의미에 대해 의문을 품기 시작했다. 도덕적 갈등 속에서 그들은 자신들의 과거를 파헤쳐야 할지 아니면 묻어둬야 할지 결정해야만 했다. 지은은 편지를 천천히 펼쳤다. 그 안에는 민준과 수아의 생모가 남긴 마지막 메시지가 담겨 있었다. 나는 당신들을 사랑했지만 선택할 수 없었던 상황에 놓여 있었습니다. 이 문장만으로도 충분히 혼란스러웠지만 더욱 충격적인 사실이 뒤따랐다. 지은은 조용히 말했다. 당신들의 어머니는 두 분을 의도적으로 떨어뜨려야 했어요. 당신들 사이에 어떤 특별한 연결고리가 있을까봐 두려워하셨죠. 민준과 수아는 서로를 바라보았다. 갑자기 그들의 관계가 더 이상 단순한 형제자매로 느껴지지 않았다. 그들은 어렸을 때부터 공유해온 감정이 단순한 우애 이상이었음을 깨달았다. 민준은 속삭였다. 우리가 정말 친남매가 아니었을까? 이 질문은 두 사람의 마음속에 거대한 혼란을 일으켰다. 과거의 기억들이 조금씩 새로운 의미로 다가왔다. 그날 밤 민준은 자신의 감정을 부정하려 애썼지만 실패했다. 수아 역시 마찬가지였다. 그들은 이제 자신들의 정체성뿐만 아니라 서로의 관계에 대해 다시 생각해야 했다. 민준과 수아는 며칠 동안 서로를 피했다. 그들의 마음속에는 혼란과 죄책감이 소용돌이쳤다. 민준은 병원에서의 일도 제대로 손에 잡히지 않았고, 수아는 아이들을 돌보는 중에도 계속해서 생각에 잠겼다. 우리가 정말 형제자매가 아니라면 우리가 느낀 감정은 잘못된 걸까? 수아는 스스로에게 물었다. 그러던 중 지은으로부터 또 다른 편지가 도착했다. 이번에는 생모가 남긴 두 번째 메시지였다. 만약 당신들이 이 편지를 읽고 있다면 이미 진실을 알고 있을 거야. 하지만 기억해. 사랑은 혈연으로 정의되지 않아. 이 문장은 그들에게 위로가 되었지만 동시에 더 큰 딜레마를 불러일으켰다. 그러나 새로운 문제도 등장했다. 지은이 갑자기 연락을 끊었다. 그녀가 남긴 마지막 말은 당신들은 스스로 답을 찾아야 해요였다. 민준과 수아는 이제 완전히 혼란스러운 상태에서 어머니의 진짜 의도와 자신들의 미래를 결정해야 했다. 그들의 관계는 점점 더 복잡해져만 갔다. 수아는 더 이상 혼란을 견딜 수 없었다. 그녀는 지은이 남긴 단서를 따라 서울 외곽에 위치한 작은 절을 찾아갔다. 거기에는 생모가 한때 머물렀다는 기록이 남아 있었다. 스님은 조용히 말했다. 그녀는 깊은 고통 속에서 이곳을 떠났어요. 하지만 그녀는 당신들을 위해 기도했죠. 수아는 어머니가 어떤 이유로 자신들과 떨어져야 했는지 조금씩 이해하기 시작했다. 그러나 동시에 새로운 질문이 떠올랐다. 우리 사이를 갈라놓은 것이 정말 우리를 지키기 위한 선택이었을까? 그녀는 민준에게 전화해 자신의 발견을 공유했다. 하지만 민준은 차갑게 반응했다. 수아야, 우리는 이 감정을 부정해야 해. 우린 이것을 받아들일 수 없어. 민준의 거부에도 불구하고 수아는 포기하지 않았다. 그녀는 민준과 함께 진실을 마주해야 한다고 굳게 믿었다. 그러나 민준의 마음속에는 두려움과 혼란이 더욱 깊어지고 있었다. 그들의 관계는 이제 더 큰 갈등으로 치닫고 있었다. 민준은 더 이상 자신의 감정을 억누를 수 없었다.
그는 병원에서의 마지막 수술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와 오래된 상자를 열었다. 그 안에는 어렸을 때부터 간직해온 물건들이 들어있었다. 찢어진 사진 조각, 기억 속 멜로디를 적어놓은 메모지, 그리고 형체를 알아볼 수 없는 작은 장난감. 그 모든 것이 그에게 다가왔다. 나는 누구인가? 나는 정말 수아의 오라버니인가? 그날 밤 민준은 지은에게 직접 찾아가기로 결심했다. 그녀의 집 앞에서 그는 말했다. 우리 어머니는 왜 우리를 떨어뜨려야 했습니까? 제발 진실을 모두 말해주세요. 지은은 한참 동안 침묵하다가 한 문장을 내뱉었다. 당신들의 어머니는 두 분이 서로를 사랑할 운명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당신들을 떨어뜨린 거예요. 민준은 충격에 휩싸였다. 이제 그는 선택해야 했다. 과거를 부정하고 살아갈 것인가? 아니면 수아와 함께 진실을 마주할 것인가? 그는 깊은 숨을 들이쉬며 결심했다. 그러나 그 결정은 예상치 못한 결과를 초래할 것이었다. 민준의 결정은 그와 수아 사이에 거대한 파장을 일으켰다. 그는 지은에게서 들은 모든 것을 수에게 털어놓았다. 우리 어머니는 우리가 서로를 사랑할 운명이라고 생각했어. 그래서 우리를 떨어뜨린 거야. 그러나 민준의 고백은 수에게 혼란과 분노를 동시에 불러일으켰다. 오라버니는 이 감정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는 건가요? 아니면 또 다시 도망칠 생각인가요? 수아는 민준의 말을 곱씹으며 자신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 울리는 목소리를 들었다. 그녀는 민준과 함께 진실을 마주해야 한다고 믿었지만 두 사람의 관계는 이미 돌이킬 수 없게 변해가고 있었다. 주변 사람들은 그들의 가까워진 모습을 이상하게 바라보기 시작했다. 소문이 돌기 시작했다. 한편 지은은 갑자기 모습을 감췄다. 그녀가 남긴 마지막 메시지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 당신들이 선택한 길을 따라가세요. 하지만 기억하세요. 선택에는 항상 대가가 따릅니다. 민준과 수아는 이제 완전히 고립된 상태에서 자신들의 미래를 결정해야 했다. 민준과 수아는 다시 한번 강원도의 조용한 산사로 향했다. 그곳에서 그들은 어머니가 남긴 마지막 편지를 발견했다. 내 사랑하는 아이들이여, 너희를 떠나야 했던 날, 내 마음은 죽어갔다. 하지만 나는 너희가 서로를 진정으로 사랑할 운명임을 알았다. 혈연은 중요하지 않아. 중요한 것은 마음이다.
편지를 읽으며 두 사람의 눈에는 눈물이 고였다. 그들은 더 이상 과거에 매달릴 필요가 없다는 것을 깨달았다. 민준은 조용히 말했다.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든 우리는 여전히 가족이야. 그리고 우리는 함께 이 길을 걸어갈 거야. 수아는 고개를 끄덕이며 미소 지었다. 그들의 관계는 이제 새로운 시작을 맞이하고 있었다. 비록 세상의 시선과 그들 내면의 갈등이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지만 그들은 자신들의 감정을 받아들이기로 결심했다. 산사의 종소리가 울리며 그들의 새로운 여정을 축복하듯 메아리쳤다. 진실은 아팠지만 동시에 그들을 자유롭게 했다. 그리고 그들은 앞으로 나아갈 힘을 얻었다.